세 번째는 변화를 거부하는 고집불통 남자입니다. 살다 보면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다툼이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이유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고 자신의 방식만 옳다고 믿으며 타인의 생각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 난 원래 이렇게 해왔어. 변해야 하는 건 내 쪽이야. 이런 말로 대화를 끝내버리는 사람은 결국 관계를 깊게 만들 수 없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낮은 개방성이라고 부릅니다. 새로운 생각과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특성. 결국 관계 안에 고여있는 공기처럼 답답함만 남깁니다. 소크라테스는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고 했습니다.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는 데서 진짜 성장이 시작되니까요. 관계를 살펴보세요. 다른 의견을 들었을 때 상대가 벽을 쌓는지 아니면 다가와 손을 내미는지를. 고집불통은 결국 당신의 삶까지 함께 멈춰 세우게 됩니다.